안녕하십니까, 비뇨의학 TV 이웅희입니다. 성기능 장애에 대한 상담을 하면 우리 어렸을 때서부터 자기 위로를 하는, 혼자 자극하는 방법이나 너무 심한 방법 때문에 젊은 시절에 너무 이제 과격한 그런 관계 때문에 사정 후에 통증 증후군이 오는 분들에 대한 증상 보고도 지난 시간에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충동적으로 자위에 빠져 있는 분들에게 20대 후반, 30대 초반 이런 발기부전 환자들에게 자위 중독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이해를 잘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20대 환자분들을 한 대여섯 명이 자위 중독자들하고 상담을 하는데, 제가 그분들마다 본인이 자위 중독이라 그러면 우리 친구들 다 그렇게 하고 있는데 왜 자꾸 저보고 중독이라 그러냐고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20, 30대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일주일에 이제 3번 이상 야동과 함께 자위에 몰두하고 있는 분들이 이제 중독의 기준이다, 이 말씀을 제가 이제 몇 차례 드렸더니 20대들은 다 그렇게 합니다, 이렇게 <laughs> 이런 분들이 많아요. 심지어는 지난번에 70세 남자 환자가 그렇게 몇 개월 동안 정액양이 줄었다 그래서 정말 내비도 호르몬 치료도 열심히 하고 매일요법 발기부전 치료제도 드리고 혈류 개선제도 드리고 그래서 정액양이 늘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했는데 정액양이 시원치 않다 그래서 도대체 성관계를 몇 번 하냐고 했더니 <laughs> 성관계는 한 달에 한 번 하시는데 일주일에 매일 자위를 하고 있는 70세 남성 환자한테 그렇게 하시면 정액양은 늘 수 없다 그랬더니 남들은 다 그렇게 하는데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혼자서 자극하는 거, 자기 위로에 빠져 있는 분들은 자기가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를 인식을 하기가 좀 어려우신 것 같아요. 청년들에서 성기능장애 환자들을 심층 면담을 했을 때 초등학생 때부터 이제 자위행위에 너무 지나치게 빠져 있어서 하루에 여러 번씩 자위에 몰두를 하게 되면 고등학생, 대학생 정도 됐을 때 아주 심한 배뇨장애로 방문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어떤 경우는 아주 심한 성기능 장애가 조기에 생기기 시작해서 사정하는 느낌과 소변 보는 느낌을 구분하지 못하는 그런 환자들이 세계적으로도 보고례가 굉장히 많습니다. 요즘 세대에는 너무 일찍 야동에 노출이 되고 혼자서 자극하는데 이제 빠져드는 사람의 빈도가 많아지다 보니까 심각성이 커지고 있다는 문제점을 말씀드리는 거죠. 자위의 강도 때문에 손으로 하지 못하고 하반신에 이렇게 압력을 주거나 엎드려서 이렇게 심한 압력을 주고 했던 경우는 역시 심한 혈관 장애로 조기에 발기부전이 생겨서 신원성 발기부전 환자 중에 상당수가 자위행위 관련된 문제로 방문을 하게 되고, 이 지루증하고 연관되어 있는 자극의 역치가 올라가 있는 혼자 자극을 통해서 성반사의 그 역치가 올라가서 사정을 하지 못하고 혼자서 자극할 때만 사정이 가능한 분들의 자기만의 특이한 자위 스타일, 다른 성관계를 통해서 재현하기 힘든 압력, 그런 행동들이 반복됐을 때 여러 가지 성기능 장애가 동반될 수 있다 하는 거를 지루증 치료하에서 말씀을 드렸고, 그 감각의 역치를 정상화하기 위한 감각 집중 훈련이 결국은 그 원인을 분석해 보면 자위행위 때문에 벌어진 일들이 굉장히 많다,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혼자서 자극하는 자위행위 관련된 과도한 자기의 행동이나 자기의 성상대자와 이 현실 감각을 잃어버리는 문제는 아주 심한 심인성 성기능 장애, 이런 것들이 이성 간의 자극을 찾기 위해서 업소에 중독이 된다든지 또 그런 것들 때문에 또 필연적으로 따르게 되는 어떤 성범죄나 좀 더 자극적인 성행동을 찾게 되는 이런 문제점, 이런 것들이 청년기 중장년층을 거쳐서 지속적으로 성적인 행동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발견을 하게 되는 거죠. 그 성적인 행동이 교정되지 않고 자기 배우자를 만나게 되거나 성상대자와 반복된 성관계에서 원만하지 못한 관계가 이루어지면 굉장히 큰 상처를 받게 되고, 그런 성기능 장애에 대해서 또 상담할 때는 감추고 싶은 그 과거에 대해서는 또 이야기하지 않고 현재에 나타나는 유지가 잘 안 되는 문제라든지 아주 극히 일부의 성기능에 대한 것만 상담을 해서 조기에 근본적인 치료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잃게 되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성기능 장애가 동반된 분들이 비뇨기과 전문의들을 만나시게 되면 특히 젊은 분들일수록 혼자서 자극하는 문제, 또 과거에 어떻게 성적으로 발달되어 있는지를 자꾸 구체적인 질문을 하게 되는데, 어떤 분들은 굉장히 거북해 하시고 그 상담 자체를 힘들어 하시고 그러는데, 심층적인 면담을 반드시 거쳐야 근본적인 성행동에 대한 치료를 통해서 빠른 시간 내에 성기능을 정상화시킬 수 있는 치료법에 접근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발기부전 치료제를 처방받고자 하는 20, 30대 환자들과 상담을 하다가 그분들에서 발견되는 자위행위 관련된 그 성행동의 문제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비뇨기과가 상담하실 때 자신의 성적인 행동에 대해서 충분한 정보를 주셔야 치료의 지름길을 찾을 수 있다는 점 오늘 다시 한번 강조를 드렸습니다. 비뇨의학 TV 이웅희였습니다.